안녕하세요. 오늘도 신나는 하우스입니다. 오늘 대박 물건을 가져왔습니다. 초가성비 아파트인데요. 서울 은평구 응암동입니다. 이 집은 한개동 삼십육 세대 십일 층으로 되어 있고 주차는 지상과 지하 이 층까지 완벽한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으로 담을 타입은 분양평수로 삼십 평형, 구조 구성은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베란다 두 개, 널찍한 구성, 그리고 풀 옵션까지 제공되는 집입니다. 오늘의 집 가까운 역으로는 육 호선 새절역 도보 사 분이면 이용 가능한 초역세권 입지이고요. 그리고 집 앞에 불광천도 있습니다. 도보 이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건강 챙기시기에도 참 좋은 곳이고요. 그리고 뒤로 보이시는 것처럼 막힘없고 남향집입니다. 채광도 아주 좋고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초가성비 아파트에 주차까지 완벽한 집입니다. 바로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일괄 소등 버튼 잘 들어가 있고요. 반대쪽에는 신발장 키 큰 장 세 칸 들어가 있습니다. 하부 띄움 시공에 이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중문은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들어가서 정남향 거실 보여드리겠습니다. 거실에 왔습니다. 거실 폭은 삼천삼백으로 널찍하고요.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전열교환기 들어가 있습니다. 우미란 천장에 삼 단 등으로 비춰주고 있고 이쪽은 광폭 타일 사용하셨는데 이렇게 소파 사 인용까지 충분히 설치 가능한 넉넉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바닥은 우드톤의 강마루로 되어 있고 뒤로는 케이씨씨 이중창. 오늘 날씨가 조금 안 좋은데 남향집입니다. 채광이 아주 좋고 그리고 막힘없는 것도 한몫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반대쪽은 실크 벽지 되어 있고요. 여기는 넓은 티비 놓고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는데 깊이감도 좋아서 충분히 넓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반대로는 주방이 있습니다. 크게 디귿자 형태 싱크대가 되어 있는데 등이 있고 여기다가 의자 놓고 식사 가능하시고요. 앞쪽에 여분 공간이 있어서 낮은 식탁을 원하시면 여기다 설치를 하시고 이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상부장, 하부장 여유 있게 되어 있고요. 아래쪽에는 밥솥 공간도 있습니다. 조리기구는 전기 쿡탑에 후드 매립되어 있고요. 그리고 타일 색감도 이쁘고 싱크볼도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오늘 보이시는 가전은 풀 옵션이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. 양문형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널찍한 주방 공간까지 보여드렸고요. 다시 현관 옆쪽에 있는 첫 번째 방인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. 삼천사백에 삼천삼백오십으로 양쪽 다 열한 자가 넘는 사이즈이고요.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 이쪽도 남향을 보고 있습니다. 붙박이 설치하시고 침대 두셔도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고요. 그리고 안쪽으로는 대피 공간이 있는데 베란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깊숙하게 공간이 잘 나와 있어서 팬트리 장 같은 거 놓고 이용하시면은 넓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묵은 짐 딱 여기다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부부 욕실이 있는데요. 부부 욕실이 엄청 크진 않지만 그래도 갖출 건 다 갖췄습니다. 장도 거울장 크게 들어가 있고요. 문 닫으면 충분히 샤워 가능한 널찍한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
자, 안방 다 보여드렸고요. 다시 거실을 지나서 있는 남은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. 이쪽으로 오시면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. 삼천사백에 이천오백으로 직사각형으로 긴 구조이고요. 이쪽도 남향을 보고 있는 쓰리베이 구조입니다. 자녀분 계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됩니다. 충분히 가구 배치 원하시는 대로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옆으로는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. 야, 메인 욕실답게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. 칸막이 들어가 있고 단차도 있어서 청소도 편할 것 같고요. 그리고 거울장도 크고 젠다이도 길쭉하게 여유 있게 들어가 있습니다. 요런 공간 보시면 다 이렇게 인테리어 자재 아끼지 않은 게 티가 나는 게 템바보드 우드톤으로 해놓으셨고요. 안쪽으로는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. 세 번째 방 사이즈도 괜찮습니다. 이천팔백오십에 이천팔백 사이즈로 이쪽도 다 트여 있고 여기는 두 번째 베란다가 있는데 여기를 옷방으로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베란다 보여드리면 위쪽에 건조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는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세트 들어가 있습니다. 안으로는 보일러 들어가 있고 환기창에 여기는 재활용품 등 놓고 이용하시기에 적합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널찍한 베란다까지 보여드렸고요. 새절역 초역세권 입지입니다. 은평구 응암동의 아파트 등기이고 지상과 지하 주차 완벽하게 되어 있는 초가성비 아파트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